2024년 1월 6일입니다. 어제는 YTN TV 출연했고, 그 다음에 CBS 박지영의 한판 승부에서 1시간 동안 1시간 조금 안 되게 이재명 피습 사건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신상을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저지른 범죄를 완성시켜 줄 수 있는 그가 원하는 방식의 법정 투쟁 혹은 어떤 성명서 읽기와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치열한 토론, 신상공개위원회의 치열한 토론, 그리고 그 회의록 공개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공개가 결정된다면 거기에는 이의를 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산경찰청의 신상공개위원회 위원들은 사실 지들이 결정 못하죠. 그냥 위의 결정을 거의 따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물론 그들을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론의 눈치를 엄청나게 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을 우려합니다. 사실 어제 제가 좀 걱정스러운 김어준의 다스베이다 하고 유시민, 주로 두 사람 아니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 이건 암살, 이재명 암살 미수 사건이다. 그러니까 암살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배후가 있는지 조사해야 된다 이런 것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피습 아니야 라고 주장하면서 김어준이나 유시민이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우려스러운 어떤 극단적인 선동에 저는 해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안타까움과 이런 것을 표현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암살이란 표현은 매우 조심스럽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사실 그 개념을 사용하고 그렇게 됨으로써 이 해방 정국에서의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상대가 상대를 그냥 물리적으로 총으로 쏴 죽이고, 이승만이 김구 선생을 암살하는 거기에 개입하는 반대로, 그리고 또 이제 반대쪽의 암살도 여럿 있었죠. 중도파들도 여러 암살당하면서 우리나라의 그 정치 자체가 완전히 붕괴됐고 해방 이후의 동력이 상실되는 그러니까 이제 의도는 알겠으나, 그리고 그 성격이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암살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몰래 살해라는 거죠. 그런데 잘 보시면 이 김모 씨는 자신의 성명서, 커뮤니케, 자기는 변명문이라고 하지만 가슴에 품고 있었고, 그리고 여러 면에서 외로운 늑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에로토매니아의 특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까지 드러난 어떤 것을 봤을 때 배우보다는 단독범, 즉 외로운 늑대 쪽 약간 에로토매니아와 외로운 늑대 그 사이쯤에 존재하는, 그래서 정치적인 테러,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 그것을 이제 뭐 백색 테러나 뭐 이렇게 표현을 그냥 그렇게 성격을 가질 수는 있지만, 만약에 그렇게 규정하고 암살이라 이렇게 해버리면은 조직적인 배후 혹은 조직적으로 의식화된 어떤 집단을 상정하는 것이고, 물론 그런 사람들이 추상적으로는 존재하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암살이라는 표현을 써버리면은 말 그대로 정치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 몰래 정치적 반대자를 죽이는 그런 성격 규정을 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말 그대로 조금만 지나면 내전 상태로 들어갈 수 있는, 정치적 내전이 아니라 진짜 내전 상태로 들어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발언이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김어준이나 유시민 같은 사람들이 아닌 그보다 영향력이 덜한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할 수 하고 돌아다닐 수는 있지만은, 이렇게 이제 일종의 그 셀럽, 아니면 그 이 특정한 이 극단적 집단의 수장들이, 유시민이나 김어준 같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이거는 말 그대로 난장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야, 극우파 쟤네들이 도 저러는데 우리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논리 아닙니까? 위성정당 쟤네들이 만드니까 우리도 만들어야 돼. 위성정당 만들어갖고 성공했습니까? 오히려 그 뒤에 개판 그 하등 쓸모없고 가치도 없는 그런 국회의원들, 나부랭이들 만들어갖고 실제로 180 넘게 줬지만은 거의 뭐 그냥 움직이기 너무 힘든 그런, 유시민이라는 사람이 글쎄요, 나이가 든 건지 아니면 정치적 판단이 감이 많이 떨어지고 어떤 그 예리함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주장하는 바가 어떤 정치적 파장이나 낼지, 김어준이라는 사람은 워낙 그런 음모론자고 또 그 음모론과 어떤 정치적 편가르기와 아니면 그걸 통해서 뭐 제가 장사꾼이라 말씀드렸잖아요. 돈을 벌고 그 집단을 유지하는. 근데 유시민 얘는 왜, 얘라네, 이 사람은 왜 거기에 편승해서 그러니까 이 추한 꼴을 보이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유시민이, 제가 예전에 알았던 유시민은 똑똑하고 할 말 다 하고, 노무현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싸가지 없지만 할 말은 다 하는. 글쎄요. 그러니까 이제 좀 퇴화가 되는가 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이제 김어준의 그런 주장은 저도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스공장 겸손을 든다에 가끔 나갑니다. 뭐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씩 나갑니다. 뭐 주기적으로는 아니지만 뭐 저의 경험이나 지식을 김어준이 원하면 충분히. 그런데 저는 선은 넘지 않습니다. 즉 한동훈이 미국에서 특정한 뭐 FBI라든가 아니면 이런 어떤 수사를 이용해서 장난칠 수 있는 어떤 무엇인가를 했을 수 있다. 집권 초기에. 그렇지만은 그 이상의 증거가 없기 때문에 문제 제기로 끝나고, 그렇지만은 어쨌든 마약 수사를 통해 장난을 쳐갖고 결국은 배우 하나를 죽게 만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문제 제기해야 되고 배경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다. 근데 그 이상의 음모론은 저는 동의할 수 없다. 뭐 저는 제 역할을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그 다음은 제가 얘기를 하지 않으니까 다시 부르지 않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의 검사들, 이 새끼들이나 이 민주당의 경찰대 출신 이 새끼들이나 다 똑같은 놈들입니다. 그리고 유사명 같은 애들도 마찬가지죠. 이게 이렇게 표현, 그러니까 이제 정치 권력에 가까워질수록 눈이 뒤집힌다고 하는 게 사실 그 사람들의 잘못은 아니지만은 그것을 패당을 하고 이렇게 몰아가는 김어준의 유시민 같은 사람들이 이건 큰 잘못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항상 어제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도 박지영이 한판 승부에서 그런 얘기하지만 누구나 그런 얘기는 해요. 극단적인 정치적인 어떤 유튜버들 뭐 이런 얘기를 쭉 합니다. 그리고 그런 유튜버에 정치인이 출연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엄정하게 대응해야 되고 끌어내야 된다. 그렇죠. 근데 그 더 나가서 제가 문제 제기한 건 이겁니다. 왜 정치인들은 토론을 하지 않냐? 사실 뜬금없는 얘기 같지만 절대 뜬금없는 얘기가 아닙니다. 김성애, 진중권 이런 사람한테 제가 거의 김상일이라고 하는 정치평론가한테도 그런 얘기. 굉장히 그 박지영 진행자한테도 좀 뜬금없다고 느끼셨습니다. 근데 뜬금없지 않습니다. 왜? 정치인들, 정치 지도자들이 소통, 그러니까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과의 소통, 뭔 토론이 아니죠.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과의 토론, 그 소통이 토론이죠. 그러니까 토론과 강연과 교육과 이걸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김성애 소장은 그렇죠? 소위원회에서 아주 뭐 열심히 한다 그래요. 근데 그게 토론이냐 이 말이에요. 그건 협잡입니다. 협잡. 대화입니다. 대화. 그러니까 공개적이지 않은 몇 사람 사이에 의견 교환은 그건 토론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토론을 할 수 있어요. 한두 번은 할 수 있죠, 그렇게. 근데 조금 지나면 그 토론이 협잡이 되거나 짜고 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간섭하지 않잖아요. 진짜 두세, 세나 네다섯밖에 없잖아요. 그럼 뭐가 됩니까? 그게 토론이 됩니까? 아니죠. 토론이란 건 공개적이고 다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런 걸 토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일상적인 어떤 사적인 대화를 토론이라고 하지 않고 그 사적인 대화 내에 정책적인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그 정책적인 내용이 그게 정책적인 내용이 될 수 있는 거는 일반 대중이 그걸 보고 확인하고 비판하고 이래야지 그게 토론이라는 거예요. 전혀 그러니까 그렇게 정치를 하려는 사람도 그 근처에 있는 사람도 토론이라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김성애 소장 마찬가지고 진중권 교수도 마찬가지죠. 그냥 그 양반들도. 그러니까 이게 우리 사회의 정치적인 문화가 문제다, 극단적인 문제다, 레거시 미디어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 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게 바꾸면 뭐냐? 김상일 정치평론가는 뭐 정치지도자의 윤리의식 그러는데 생각해 보시죠. 윤리의식이라는 것이 당신 윤리 가지죠 라고 하면 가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핵심적으로는 신사협정을 맺어서 서로 공이 한 발 양보할 수 있는 공동의 뭐가 또 하나, 그건 기본이죠. 또 하나 뭐가 됩니까?
나의 정치적 반대자들하고도 토론을 할 수 있는, 지금 김모 씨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 얘기 안 듣습니다. 일방적인 자신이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거예요. 확증편향. 확증편향이 왜 만들어졌습니까? 그런 어떤 나쁜 문화가 정치인들, 지도자들, 아니면 이런 사람들이 자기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지금 대통령이라서 그렇지 않습니까? 기자회견도 안 해요. 그건 문재인도 마찬가지였죠. 뭐 비판적인 내용이 있으면 아예 도어스태핑도 안 해. 응? 듣기 싫으면 듣기 싫지 않아. 그 영분이라는 사람은 아예 뭐 비판 나오면 나타나지도 않아. 말도 안 해. 그 슬그머니나 또 해. 이따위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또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권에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게 팬덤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는 토론의 어떤 문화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숭배예요, 숭배. 왜 숭배가 되느냐? 그러니까 숭배의 어떤 이 자비롭고 은혜로운 말씀을 토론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런 정도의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나 국회의원을 하려고 하고 정치 평론가이나 아니면 그 근처에 언론을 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제가 그래서 하도 기가 막혀서 어제 그런 얘기, 문제 제기를 한 거죠. 다시 유시민이나 김어준이라는 사람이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비판하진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근데 이게 암살 미수 사건이다라고 하는, 이거 그냥 대놓고 규정하는 건 매우 위험하고 매우 부적절하고 그럼 어디까지 가자는 얘기인가요? 해방 정국에서 서로 그냥 총 쏴 죽이고 서로. 아니 왜 정치가 왜 필요해요? 자기 지지자들 모아놓고 무기 지급해서 내전을 하면 되지. 기습해서 다 죽여버리면 되지. 근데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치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팬덤이 무서운 거고 빠들이 무서운 거고 다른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고 이런 부분들. 예, 뭐 예를 들면 뭐 흔히 말하는 신의 한수라든가 이제 극우 유튜버들도 이거보다 더 나쁜 소리 많이 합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DC 갤러리라든가 이런데 이거보다 더 심각하고 뭐 별별 얘기 다 나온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걔들은 원래 그런 애들이야. 오래전에 우리가 해방정국 이후에 이승만이라든가 박정희라든가 아니면 그 많은 어떤 권력을 가진 자들, 힘을 가진 자들이 정치 깡패, 그게 백색 테러, 오랜 나쁜 어떤 전통들이 있어요. 걔들은 소위 말하는 종이나 다른 사람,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은 잡아다 죽이고 고문하고 정치 정보기관 동원하고 경찰력 동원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소위 정치 깡패들, 정치적 백색 테러들을 오랫동안 해왔고 그들의 후예들 연결돼.
민주화 이후에는 적어도 그 정도를 못하게 하고 제어하면서 공론의 장이 형성돼. 노무현 같은 사람들, 김대중 같은 사람들 되면서 그래도 조금이나마 민주주의가 꽃을 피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거를 좀 직시하고 이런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 당연히 이재명 대표 쓰러지고 또 피습당한 거 안타깝죠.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런 방식으로 대한민국 사회를 어디로 이끌려 가려고 하는지, 최소한 그래도 좀 진보 정권에 뭐 했던 사람이나 아니면 그래도 한쪽 편에서나 아마 이렇게 좀 이걸 좀 retarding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거에 대해야지. 야, 그래, 니네가 했으니까 우리도 좋아. 어? 가만 안 둘 거야? 어? 이런 식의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는 서로 파국이다, 파국. 한 번 정도. 한 번. 그러니까, 저는 이 유시민이나 김어준이라는 사람이 암살 미수라고 사건, 암살이란 표현을 쓴 거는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은 행동이다. 언젠가는 이렇게 선을 넘은 행동을 할 줄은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빨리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으시죠? 소위 말하는 민주당 선거나 아니면 이 반윤석열이라고 하는 어떤 정치적 전선이나 이런 거에 도움이 될 것 같으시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치란 게 그렇게 낮은 수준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명확히 하셔야 됩니다. 명확히 이거 정신 바짝 차려야지. 불쌍하고 안타깝고 저쪽이 공격했으니까 우리도 공격, 절대 그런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저는 유시민은 이미 이 정도의 판단력이면 사실은 정치적 생명은 이미 끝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걱정입니다. 김어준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붙어갖고 같이 이제 출연해갖고 비슷한 이 떼거리를 형성하고 있는 뭐 경제학자, 뭐 정치인들, 법률가들, 뭐 문화인들, 뭐 이런 사람들 조금 우려가 됩니다.
아니, 그런 형태 조금만 더 이게 좀 우리가 합리적인 형태의 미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데, 좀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요건은 좀 넘어가도록 하고, 고양 양주에서 다방 여성을 50대 여성, 아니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을 혼자 영업하는 60대 업주 2명을 살해했어요. 연쇄살인범? 연쇄살인범의 범죄에 들어갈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왜냐? 얘가 57인데 교도소 생활을 오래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어떻습니까? 어려서부터 소년원과 교도소를 들락날락하면서 인생의 반 이상을 이런 교도소 생활을 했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주로 이제 어떻습니까? 몸도 좀 왜소하고 작고 조폭도 아니고 잡범이고 그러니까 빵 생활이 하는데 힘들었겠죠. 막 두들겨 맞기도 하고 뭐 이제 시다바리만 하고 막 그런 어떤 생활에서 출소하면은 몸이 확 해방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근데 이런 애들은 교도소 내에서 말 잘 듣고 그러니까 좀 눌린 상태에서 가석방이나 아니면 뭐 감형도 쉽게 됩니다. 교도관들이 보기에 되게 착하잖아요. 말도 잘 듣고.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출소하고 나면은 이제 돈도 없고 그래서 어디 일용직으로 하다가 근데 여자도 생각나고 또 가족은 없으니까 뭐 이런 유사 성매매나 아니면 다방 같은, 여기는 뭐 유사 성매매가 아니고 다방, 특히 이제 나이 많은 여성 업주를 혼자 일하는 데에서 이렇게 하다가 소위 찝쩍거리다가 뭐 이렇게 그러면 여성 업주들이 뭐 하는 거냐고 신고하겠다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공격. 그럼 이게 연쇄살인이 맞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문제냐? 출소한 이런 형태의 그 떠도는 재범 위험자들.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보호관찰소에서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는 성범죄자들 뭐 아니면 위험자들부터 이제 그것도 보호관찰하기도 힘들어요. 그것도 벅차요. 그런 매뉴얼도 거의 없고 있다 하더라도 그냥 뭐 허접한 거고. 근데 이게 그냥 떠도는 범죄 위험자들, 크리미널로이드 같아라고 볼까요? 그러면은 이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들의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데, 연쇄살인범, 응? 목 졸라 죽였고, 그리고 이제 스스로 강해지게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 강한 모습을 보여주라고 하고.
제가 어제 그 박지영의 뉴스 한판 승부에서 아직 1시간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걸 했죠. 제가 이재명 습격 사건을 보면서 좀 너무 당혹스럽고 한심한 게 들었다. 왜냐, 특히 에로토매니아 그 얘기도 하면서 나는 내가 교과서로 공부하고 실전에서 했던 거 그거를 통해서 범죄 분석이란 거를 전달해 주려고 했는데 전혀 기초적 상식도 없고 오히려 포털이나 아니면 위키트리, 네이버, 뭐 지식 이런 데에서 구글, 뭐 허접한 검증도 안 된 그런 데에서 한 걸 가지고 나를 <laughs> 내가 틀렸다 그러더라. 거의 대부분의 기자들이 수준이 미달이더라. 또 언론이 마찬가지고 범죄 전문가라고 하는 애들도 나오는 무슨 뭐 경찰학 교수라든가 무슨 뭐 변호사 출신이라든가 이런 애들 그냥 너무 하찮은, 이게 범죄 지식이 거의 없고 법 지식만 좀 있고 그냥 너무 수준 미달의 애들이 그냥 되게 상식적인 수준으로 <laughs> 범죄를, 그러니까 범죄가 복잡해지고 사회가 좀 변에 따라서 다양하고 심각한 범죄가 있으면 거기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이 수준이 올라가야 되는데 퇴보만 하고 있더라. 예. 한심하다. 이제 어제는 좀 시간이 남아서 그런 얘기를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어떤 이 범죄라든가 아니면 이런 사회적 현상에 대한 어떤 분석의 수준은 좀 축적되고 좀 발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기 싫어하는 거예요. 범죄는 그냥 어디 어느 미친놈들이 정신 나간 놈들이 한 거고, 응? 기자나 뭐 언론이나 아니면 뭐 이런 데들은 관심 없고 그냥. 그러니까 좀 사실 요 이재명 피습 사건도 포함해서 지금 이 고양 양주 사건도 그래도, 그리고 이제 이재명 피습범에 대해서 뭐 프로파일러 투입하네 뭐 범죄심리 웃기지 마라. 투입할 애도 없고 그 수준도 아이고 그냥 한심해다. 정의정 사건, 부산 돌연사격 사건 한 거 봐라. 그런 수준으로 어떻게 그 프로파일링이라고 하겠냐. 그리고 그걸 투입한다는 것 자체는 그거는 그냥 그 범죄자 이승희 피습범이 미쳤다는 거를 그냥 입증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럼 그것도 논란이 된다. 뭐가 뭔지도 모르고 어떤 사건이나 어떤 범죄나 어떤 것에 대한 치밀하고 과학적인 어떤 틀거리 속에서의 분석이라든가 뭔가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정치적인 입장과 돈벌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자기들이 편하고 그냥 그것만 가지고 아주, 아주 처참한 천박한 상식으로 대충대충 해서 설렁설렁 대한민국이 아니면 이 사회가 이렇게 그래서 지켜지겠습니까? 그렇게 안전해지겠습니까? 요번 사건을 통해 너무 더더욱 언론인, 기자들, 방송하는 사람들, 유튜버들, 소위 이제 정치하는 애들, 정치인들을 그렇게 데리고 다닌다고 생각하는 그 뭐 김어준이나 뭐 이런 그런 또의 또 바의 어떤 소위 말하는 교주라고 하면 그렇지만 그런 애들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또 기생하는 애들, 이 진면목 그냥 그 민낯을 다 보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하고 갑갑하고 그렇습니다. 조금 더 우리 사회가 더 발전할 수가 없을까요? 좀 더. 마지막으로 제가 좀 올라가 봐야 돼 갖고, 서울신문에 난 건데 이제 외국의 사례입니다. 디디 블랜처드, 집시 로즈 블랜처드. 이게 엄마 딸입니다. 딸이 자기 남자친구를 사주해서 엄마를 죽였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게 집시 로즈라는데, 처음에는 어떻게 이렇게 지 엄마를 죽일 수 있냐라고 했는데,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 엄마가 뮌히하우젠 by proxy예요. 딸을 학대해서 장애인 것처럼 해서 자신의 심리적 만족을 얻는 그런 특징입니다. 우리가 미저리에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여론이 바뀌었죠. 수사 과정에서 이 집시 로즈가 어린 시절부터 10년간 어머니로부터 감금 학대를 당했고, 약을 먹게 했고, 신체적 의학적 학대를 했고, 약을 뭐 사실 필요 없는데 약을 먹여서 이가 다 없고, 집시 로즈가 백혈병이고 근육증을 앓아갖고 휠체어에서 못 일어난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약을 끊으니까 <laughs> 일어난 거예요. 이게 이제 뮌히하우젠 by proxy, 우리말로는 대리뮌히하우젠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집시 로즈는 분명 2급 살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어머니가 원인 제공자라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검찰과의 plea bargain을 통해서 최소 형량 7년간 복역하고 이제 석방이 되는데, 이런 경우가 존재합니다. 진짜. 뮌히하우젠 by proxy, 대리뮌히하우젠 증후군이라고 해서 글쎄요. 근데 뭐 결국 집시로즈는 뭐 SNS 통해서 이제 인스타 이런 걸 통해서 지금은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목이 또니까. 이건 또 다른 문제 같은데, 우리가 이제 이런 형태의 새로운 형태의 학대나 가학이나 가족관계라든가 이런 걸 속에 나타나는 좀 더 이제 우리가 좀 분석이 필요한 어떤 부분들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집시 로즈 블래처드라고 하는 그 사람입니다. 집시 로즈 블래처드, 그리고 죽은 사람은 디디 블래처드입니다. 자, 토요일, 오늘 내일 모레까지 좀 춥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한 내용 때문에 또 악플이 많이, 저는 신경 안 씁니다. 네, 저는 제 얘기를 했고, 전혀 걱정하지 않으니까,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유, 그런 얘기 하지 마시라고. 되도록이면 좋게 좋게, 쉽게 쉽게. 아닙니다. 그래도 최소한 누구 하나라도 다른 생각이 있고 누구 하나라도 싸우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극단화가 최소한. 자.